지난 십팔 일 A씨는 딸 사망 신고를 하려고 창원시 의창구 한 주민센터를 찾았는데 신고를 접수한 주민센터는 절차에 따라 이를 의창구청으로 이송했습니다. 구청에서 사망진단서를 검토하던 중 이상한 부분을 발견했습니다. 서류에 적힌 사망 장소를 보니 직원 주소와 도로명 주소가 뒤섞인 상태였습니다. 구청은 정확한 사망 장소를 확인해 서류를 재발급해달라고 주민센터에 연락했습니다. 사망진단서를 발급한 고성의 한 병원에 확인 전화를 건 주민센터는 병원 측으로부터 뜻밖의 답을 들었습니다. 딸 사망진단서를 끊어준 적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이후 병원과 주민센터는 서류를 함부로 위조했다며 고성경찰서에 A씨를 수사해달라고 의뢰했습니다. 수사에 착수한 경찰은 더 황당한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A씨는 이천십삼 년 이월 딸 출생신고를 했는데 애초 딸을 낳은 적이 없었습니다. 딸의 출생신고와 사망신고는 모두 거짓이었던 것입니다. 지난 구십삼 년 결혼한 A씨 부부에겐 이십 년이 넘도록 자녀가 없었습니다. 경찰 관계자는 A씨 남편은 군인으로 직업 특성상 전근이 많은데 시부모 건강이 나빠지자 이들 곁에 있어야겠다는 생각에 A씨가 허위 출생신고를 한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A씨 남편은 현재 경남 지역 한 부대에 근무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A씨는 영유아가 있으면 실거주지에서 멀리 떨어진 지역으로 전근을 보내지 않는 제도가 있어 거짓 출생신고를 했다고 진술했습니다. 경찰은 A씨가 최근 연달아 터진 아동학대 사건에 사람들의 이목이 쏠리자 혹시 조사 대상이 돼 자신의 거짓말이 들통날까 두려워 허위 사망신고를 했다고 설명했는데, 경찰 관계자는 의창구에 사는 A씨가 왜 고성병원에서 사망진단서를 받은 것처럼 꾸몄는지는 조사를 더 해봐야 한다며 공문서 위조 행사 혐의 적용을 검토 중이라고 말했습니다.